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ACER Nitro5 2020년도 버전 따끈따끈한 신제품 같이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무상 대여를 받았습니다. 일체 금전적인 이득이 없었음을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봅니다. 자, 해당 제품 늘 해오던 방식대로 성능 그리고 장단점 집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PassMark 돌려봤습니다. PassMark 돌려보니 점수가 8500점 정도 나와요. CPU 점수가 8500점, 그리고 GPU 점수가 7600점 정도 나옵니다. 네, i5 10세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와 동시에 GTX 1650 Ti가 장착이 되어 있는 그 제품 본연의 성능을 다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르누아르가 나왔잖아요. 르누아르보단 좀 낮은 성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발열 테스트 돌려봤습니다. 발열 테스트 풀 로드 상태에서 장시간 유지를 해보니 CPU 온도가 90도에서 80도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특이한 거는 코어 두 개는 90도대에 가깝고 코어 두 개는 또 80도대에 가까운, 같은 CPU지만 코어에 따라서 온도 편차가 좀 있는 5도 정도 있는 그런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해당 풀 로드 테스트 시 clock 같은 경우는 3.3기가에 유지가 되는 걸 확인했었는데요. 나름 괜찮은 clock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3기가 이상이면 저는 그래도 throttling 크게 걸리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발열 상태에서도 CPU 성능은 뽑아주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해당 발열 테스트 시 표면 온도 측정을 해봤습니다. 노트북의 가장 뜨거운 부분이 모니터 쪽 부분인데 그쪽이 57도, 그리고 키보드, 사람 손이 작업을 하는 키보드 쪽은 50도. 뜨거워요. 네, 뜨겁습니다. 그래서 빡센 작업을 장시간 하면 발열로 인해 불쾌감이 발생할 겁니다. 네, 50도, 50도면 꽤나 큰 온도긴 하죠. 저는 40도가 거의 마지노선인데 온도가 꽤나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인텔 진짜. 자, 소음 측정도 해봤습니다. 풀 로드 상태에서 소음 측정을 해보니 53데시벨이 나옵니다. 소음이 있는 편이긴 해요. 네, 도서관에서 쓰시려면 사일런트 모드를 사용하시는 걸 적극 권장드립니다. 보통 제가 생각하는 게이밍 노트북의 데시벨은 55데시벨 정도 되는데 그보다 약간 낮긴 하나 그렇다고 막 도서관에서 풀 성능을 발휘할 정도로 쌩쌩 돌릴 만한 그런 소음은 아니다. 네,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디스플레이로 넘어갈게요. 색재현율 NTSC 46%로 sRGB 100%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색재현율이 좋은 디스플레이는 아니에요. 그와 동시에 60Hz입니다. 60Hz. 게이밍 노트북이지만 60Hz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보통 120에서 140 요즘 많이 지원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 밝기 같은 경우도 250니트로 밝은 편은 아니에요. 그냥 보급. 네.
네, 좋은 편의 디스플레이는 아닙니다. 밝기도 그렇게 밝은 편이 아니고 색재현율도 낮고 헤르츠도 낮고. 다음 배터리 테스트 돌려봤어요. 배터리 돌려보니 유튜브 최대 밝기로 풀재생 진행을 했더니 4시간 51분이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네, 길게 나온 편이에요. 네, 게이밍 노트북이 보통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안 나오는데 이 제품은 4시간 넘게 거의 5시간에 준하는 배터리 성능을 보여줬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어요. 자, 중요한 이제 게이밍 테스트 넘어가야죠. 롤 같은 경우 최상옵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최상옵으로 롤을 플레이하니 최고 프레임 200프레임 정도 나오고 평균 프레임은 169프레임 정도 나왔습니다. 그 말은 즉슨 네, 최고 사양으로 최고 옵션으로 하더라도 롤 플레이에는 지장이 없다. 오버워치로 넘어왔어요. 오버워치로 넘어와서 오버워치도 최상 옵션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최상 옵션으로 진행을 하니 조금 신기해요. 네, 최고 프레임이 600프레임이 넘게 나와요. 네, 이건 오버워치의 특성인 것 같아요. 네, 하지만 평균 프레임이 중요하죠. 평균 프레임 63프레임으로 요것 또한 옵션 타협을 좀 더 하면 네, 플레이할 만한 수준이 보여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배그 테스트 해야죠. 배그 테스트 최하 옵션으로 플레이를 해보니 평균 프레임이 102프레임 정도로 네, 나름 원활하게 쾌적한 상태로 플레이를 할 수 있었고, 다만 요거를 최상 옵션으로 바꾸니 최상 옵션으로 변경하니 평균 프레임이 50프레임대로 떨어집니다. 절반 정도로 떨어져요. 하지만 요 또한 네, 모니터가 60Hz이기 때문에 60Hz 이상으로 가면 의미가 없거든요. 60프레임 이상은. 그래서 옵션 타협도 해가면서 하면은 배그도 충분히 플레이하는데 지장 없을 만한 사양이다. GTX1650 Ti가 나름 괜찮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GTA5 진행을 했습니다. 옵션은 기본 옵션으로 했어요. 아무것도 건들지 않고 그냥 기본으로 설정된 것들로 플레이를 진행했습니다. 평균 65프레임으로 네, 플레이하는데 하등 지장 없었고, 여기 GPU 할당량 돼 있는 거 보시면은 상당히 좀 널널하게 플레이가 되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GTA 하는데도 전혀 문제없는 그런 게이밍 성능을 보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장점, 단점 찝어드려야죠. 장단점 찝어드리겠습니다. 장점, 확장성이에요. 해당 제품 확장성이 꽤나 괜찮습니다. 안에 SSD, M.2 슬롯 2개가 들어가 있고요. 하드 추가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이 M.2 슬롯 2개는 RAID 0로 운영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얘를 병렬로 연결을 해서 2배의 더 빠른 속도로 데이터 읽고 쓰기가 가능해진다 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게 첫 번째, 두 번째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나름 배터리입니다. 네, 유튜브 풀재생 했을 때 4시간 51분 떴다고 말씀드렸죠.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괜찮아요. 하지만 뭐 퍼포먼스가 또 이제 외장 그래픽 쓰는 작업을 하면 배터리가 쭉쭉쭉쭉 달긴 할 텐데, 그래도 가벼운 작업으로는 그래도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괜찮다 라는 게 마지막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단점 찝어드려야죠. 단점. 첫 번째, 발열 소음입니다. 네, 발열 소음 있고요. 나고요. 네, 시끄럽고요. 그렇기 때문에 도서관에서 쓰려면은 별도 세팅을 통해서 팬 설정을 낮추는 그런 것들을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60Hz밖에 지원 안 된다는 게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고요. 그와 동시에 밝기 혹은 색재현율 또한 어디 내놓지는 못할 정도의 아주 기본은 하고 있으나, 뭔가 이게 이거 좋아요 라고 얘기할 정도의 수준은 보여주고 있지 않다라는 부분이 단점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단점. 인텔입니다. <laughs> 네. 인텔이 단점이에요. 네, 르누아르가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요 i5 H 계열 제품이 과연 괜찮은 선택인지는 아닙니다. 괜찮은 선택은 아니에요. 예, 요즘은 인텔 CPU 달린 제품 사라고 말을 못하겠어. 아무튼 그런 부분이 단점이다. 마지막 단점 같은 경우는 애매한 가성비입니다. 이 제품 지금 80만원 후반에 구매가 가능해요. 아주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네, i5 H 계열이라서 CPU가 4개밖에, 그러니까 코어가 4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6코어 지원하는 르누아르라든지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심지어 GTX1650 Ti잖아요. 요거 Ti랑 그냥 일반 1650이랑 점수 차이가 그렇게 크게 안 나거든요. 1650이 안 되는 게임인데 TI를 갖고 왔다고 해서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현격한 차이가 있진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봤을 때 해당 제품 진짜 좀 애매한, 포지셔닝을 하고 있어요. 가격적인 측면이나 사양적인 측면에서 그 부분이 마지막 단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 평가 애매해요. 네, 애매해요. 솔직히 가격만 좀 싸져서 80만원 정도로 쭉 내려왔다면 그래도 가성비 좋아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서 현재 시점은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애매합니다. 게임은 그래도 잘 다 돌아가긴 하는데 애매하다, 애매한 노트북이다 라는 게 최종, 저의 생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에서 ACER Nitro5 제품 같이 간단하게 리뷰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